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다리다가 못할 것 같아서 에이아이지는 방송 끝나고 설치하는 걸로 하고, 아, 이거 압축분 다 한 세월이에요. 아시다시피 사십 몇 기가가 되기 때문에 이거 다 키고 뭐 다시 뭐 하다 보다, 하다 보면은 너무 늦어질 것 같아서 압축은 압축대로 지금 풀리고 있는데 일단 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연휴의 마지막 밤, 지금 열한 시 십사 분이기 때문에 뭐 한 사십육 분 정도 되게 길 것 같은 연휴가 이제 끝내가요. 그죠? 이제 또 한 주가 시작이 되고, 유월 초는 그래도 선거하고 현충일 때문에 좀 첫 주, 둘째 주는 굉장히 빠르게 지난 것 같아요.
F S Realistic connected.
그죠? 오늘 오랜만에 피닉스 타고 김, 이건 넌 닫아라. 김포 제주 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우리 피닉스가 서운해할 것 같아. 그래서 오늘은 피닉스 타고 김포 제주. 그리고 밧심은 어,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시간이 늦었는데 지금 저희가 출발하면은 어, 또 괜히 뭐 저 때문에 기다릴 일은 없겠지만 그래도 어, 좀 시간이 지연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멀티만 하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오늘 이게 집에 와서 바빴어요, 조금. 그 썸네일에도 썼지만 킬포, 킬로 알파 찰리가 어딘 줄 알죠, 여러분? 뭐 어디 어디 뭐 회사 이름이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뭐 어디 기체 만들고 뭐 시너리 만들고 하는 회사 이름이 아니에요. 북면 촌노님 어서 오세요. 환영합니다. 뚜두뚜뚜. 혼자 없어, 예. 담스마트님, 주성님 어서 오세요. 아, 저 북면 촌노님, 촌놈님 댓글을 이해를 못했어. 바쁜, 바쁘신지 짧은 영상만 올린다고 쓰셨나요? 뭐, 저 이해를 못했어요, 그거를. 요새 라이브는 굉장히 자주 했고요. 어, 뭐 기존보다는 사실 시간이 좀 없는 건 사실이에요. 뭐 튜토리얼이나 뭐 소식 영상을 작업을 할 시간이 없는 건 사실이고, 대신에 이제 라이브 방송을 하면서 뭐 소식 전달해드리고 뭐 알려드릴 거 있으면 조금씩 알려드리고 좀 더 소통에 치중한 에프에스씨 코리아 다녀오셨어요? 조종간 압이 장난 아니에요. 후덜. 그러니까 되게 빡빡하다 그러던데. 다시 플심 이공이공 시작하려고 준비 중인데 기체를 먼저 사야 할까요? 아니면 시너리를 사야 할까요? 기체를 먼저 사야죠. 네, 기체를 먼저 사야죠. 기체를. 기체가 제일 중요하고요. 아, 사실은 다 사야 돼요. 기체도 사고 시너리도 사고 둘 다 사야 됩니다. 둘 다. 아름다운 사람들 아시아나인데 잠깐 나 세팅을 영상 때문에 내가 뭘 바꿔놓은 게 있거든요. 어... 그라운드 빵. 나 또 뭐 켰지? 빠라밤빰 빠라밤빰. 서리님 어서오세요. 칠삼칠이랑 삼이공 둘 다 추천합니다. <laughs> 둘 다 사셔야 돼요. 결국 둘 다 사시게 될 거예요. 근데 피닉스가 굉장히 많은 칭찬을 받고 있는데 또 저희 카페에서 보면은 뭐 이거 안 된다 저거 안 된다가 좀 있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경험해보지는 못한 건데 요거 안 된다 저거 안 된다가 조금 있으니까 이슈가 있을 수는 있다는 거. 각자 컴퓨터 환경이 너무 다르기 때문에 원인을 사실은 그냥 기체가 그렇다라고 파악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잠깐, 멀티 켰나? 멀티를 끈 것 같은데. 어. 자, 웨스트 유에스에이 서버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오버레이를 켜야 되기 때문에 어우, 지피유 소리 좋아. 좋아, 좋아. 엔엑스로도 바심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알렉스님. 아, 충분히, 그럼요. 저 여지껏 엔엑스로 잘했어요. 그리고 지금 수준의 엔엑스는 충분히 잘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충분히 가능하고요. 뭐가 엔진 소리가 갑자기 막 여기저기 있어. 아, 엔진 소리가 여기저기 있어. 아메가메님은 저걸로 보이지? 비행기가 뭐지? 아, 아이고, 에스케이님도 오셨고 박쌤도 오셨고 아주 그냥 아름다운 사람들 축제네. 아름다운 사람, 아름다운 사람들 축제.
The, the exit light, no smoking, seatbelt, nav light, crew supply on, ground control on. Fenix 삼일은 아직은 없어요. 네, 아직은 없고요. 그렇죠. 엔엑스가 충분히 안정적인 비행을 할 수 있는 기체이기 때문에 여러분. 그리고 엔엑스가 조금 아직 부족하긴 하지만 그래도 에어버스 procedure 연습하시던 거 그대로 하시면 똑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전혀 뭐 그 엔엑스가 뭐 좀 별로다 뭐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 자체가 없어요. 예. 워낙 좋은 기체이기 때문에. 이거 이제 시간이 조금 안 맞다 이거죠. 지금 in-game Zulu time이 공오 시 삼 분이기 때문에 공오 시 사십 분으로 하면 맞겠죠? 네, 삼십칠 분 남은 거죠. 그리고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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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Ground service는 들어와 있고 Mass and balance, load aircraft 하면 바로 들어가겠죠? Instant. 오케이, 오늘 구십팔 명 데려가고요. 계획은 구십팔 명, 탄 것도 구십팔 명. 비행기 놓친 사람 없죠? 카고도 정확히 실렸고 연료는 육 점 반올림에서 이 톤 실었습니다. Zero fuel weight는 오십삼 점 이, 그 씨지는 어, 삼십일 점 영. 그러면 일단 flight plan을 입력을 해봅시다. Init. 자, 출, 이거 지워주고요. 이거 출발공항은 김포에서 아, 어, 제주. 그리고 flight number는 아시아나 식스제로식스. Alternative는 김해. 이건 뭐 정해진 건 아니니까. Cost index 삼십오, 순항고도 이만 사천. 아이알에스 init은 요거 두 번 눌러주면 되죠. Confirm. 그리고 다음 페이지 가서 요게 중요해요. 오십삼 점 이에 삼십일 점 영, 오십삼 점 이, 오십삼 점 이에 삼십일 점 영. 그리고 block fuel이 육십육 점 이 톤. 오케이, flight plan. 오늘 십사 left 쓰래요. Departure 십사 left, 불티 원 uniform departure insert. 불티로 가서 Airways Yankee 칠백십일. 제가 항상 김포랑 제주는 외우시라 그랬죠? 그죠? 차가 없어서 큰일 났습니다. 몇 번의 재설치 끝에 김포공항 시드스타 돌아와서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Stable과 development experimental 쓰시는 게 나아요, 알렉스님. Experimental. 도톨 Insert. 제주 지금 이십오 쓰고 있습니다. 아이엘에스 Zulu 이십오 Total to Tango via Ducal. Insert. Flight plan 다 들어갔죠? 빠른 출발을 위해 에이피유 먼저 켜고 beacon 켜주고 fuel pump도 켜주고. 아직 정렬이 안 됐어요. 오 분 남았어요. 그리고 아, 이륙 퍼포먼스를 위해서 one four left dry 그리고 flaps one packs on 이륙할 거고요. Sync load sheet, sync live data, calculate. Zulu하고 Yankee는 접근 절차가 생긴 순서대로고 더, 더 뒤에 알파벳이 붙은 걸수록 어, 더 나, 나중에 나온 어떤 항법 장치로 접근할 수 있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보통 보면 Yankee는 그러니까 뭐 통일된 건 아닌데 Yankee는 약간 브이오알 이용해서 들어가는 거고 약간 Zulu는 약간 아이엘에스들이 뭐 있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여튼 뒤에 그 뒤에 글자가 더 뒤에 오는 게 최신 마지막에 생긴 접근 방법. 즉 요즘 기태 요즘 기태 기체들이 접근하는 방법이 보통 그렇죠. 그래서 아이엘에스 Zulu는 그 차트를 보시면 이제 차이가 나요. 좀 이따 좀 이따 제주 갈 때 한번 볼게요. 이십오, 삼십오, 삼십오 down 영 점 이 일, 이, 오, 일, 삼, 이, 오, 일, 삼, flaps 일 down 영 점 이. 그리고 flex 몇이었어요? 육십팔 육십팔. 자, 봅시다. 아직 정렬이 안 됐네. 에프에스씨 코리아님 어서오세요. 네, 이 피닉스 기체가 플심 기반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극찬을 받고 있는 기체예요. 어서 오십시오. 오늘 덕분에 우리 저희 카페 회원분들 회원분 갔다 오셨는데 잘 다녀오셨다고 합니다. 저는 initial climb 육천까지만 해놓고요. Company 메시지가 와 있는데 뭐 load sheet겠죠? Load sheet 어, 아시아나 제로 식스 제로 식스 June sixth twenty twenty-two 김포 제주 Phoenix zero fuel weight take off weight pax ninety-eight plus four. 사는 이제 승무원이겠죠? 운항 승무원이 cabin crew랑 합쳐서 사인가? 그럼 나랑 부기장 빼고 승무원 둘밖에 없어? 아니면 기장 부기장을 뺀 건가?
어? 어? 엠씨디유가 얼었어. 아, 됐다. 뭐야, 깜짝이야. 그러지 마. 왜 그래 너희. 그래, accept 했지? 오케이. 자, 이 분 남았습니다. 아이엘에스 정렬까지. 자, 그리고 여러분, 뭐 이거는 사실 제가 혼자 한 건 아니기 때문에 뭐 그냥 제, 제 혼자만의 어떤 크레딧으로 돌릴 수는 없는데, 제가 이제 썸네일에 써놓은 것처럼 킬로 알파 찰리 천명님 어서 오세요. 그 공항, 한국공항공사죠. 한국공항공사가 이제 계류장 관제를 시작을 하는데 맡아서 그, 그 어떤 기념 영상에 플라이트 시뮬레이터 영상이 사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 영상을 저희 바심코리아 쪽으로 이게 의뢰가 들어왔고, 또 그 중에서 제가 맡아서 영상을 녹화를 해서 지금 넘겼고요. 뭐 어제 원래 일 차 넘겼었는데 약간 수정해달라 그래서, 그래서 저희가 하고 있는 이, 이 김포공항과 이 비주얼이 이제 그런 기념 영상에 나오니까 그 영상을 보시면서 아, 이거 내가 아는 사람이 했다. 예, 내가 아는 디케이라는 작자가 했다라고, 예, 아, 뭐 같이 보실 분이 있으면 혹시나 <laughs> 그렇게 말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이엘에스 정렬 좀 기다릴게요. 자, 루트 기다려, 어, 이제 떴네요. 그죠? 지피에스 primary 떴고, 오케이. 그냥 지우시면 되고요. Primary 뜨면. 뚜뚜뚜뚜. 어? 업데이트하고 나서 약간 엠씨디유가 좀 이상한 것 같아. 말을 안 들어. 얘 이상해. 약간의 그 전에 없던 뭔가가 delay가 약간 생긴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자, 에이피유 bleed on, external power off. 우리 아, 이거 다 달려있구나 지금 지피유랑. 에이아이지 off라니까 드그드그드그드. 아이고 감사. 아, 뭐, 뭐 제가 한 게 아니에요. 근데 제가 이룬 게 아니라 그냥 작업만 제가 한 거기 때문에. 젤리님 어서 오세요. 누리님 어서 오시고 welcome.
어, ground service, 지피유 off, chocks off. 지금 제주 off가 계시긴 한데 지금 한 시간, 거의 두 시간 가까이 하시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누가 될까봐 저희는 밧심을 안 하고 그냥 오프라인으로 가겠습니다. 멀티만 켜서 우리 에이피유는 켜져 있고 bleed 켜져 있고 beacon light 켜져 있고 바로 엔진 스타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Starting number two. 야, 정신 차려. 야, 가만히 있어. 쌀보리도 아니고 지금. 씨. 다섯 시를 했더니 제일 김포 비어터지 시간. 네, 어, 야, 가만히 있어. 이 자식 내가 안 보면 자꾸 돌아가. 어야! 이 자식. 이 자식. 이게 해결책이 분명 있을 텐데 귀찮아가지고 바꾸지는 못하고 있네요. Starting number one. 아이고. 또 꼼빠니 메시지가 왔어요. 꼼빠니 메시지. Final load sheet이 왔겠죠? 자, 엔진 number one 시동하고 있고 오늘은 어, 엔진 소리 잘 들립니다. Jelly Snack, yo D K, remember me? I'm not sure. Anyway, welcome to my stream. Welcome aboard.
김포 Apron effective June fifteenth. 맞아요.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거기서 우리 플라이트 시뮬레이터 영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골로님. 얼마나 영광입니까 그게 또. 예, Predictive Wind Shear는 스위치가 작동하지 않기 때문에 원래 auto로 돌려야 되는데 내비두고요. 엔진 켜졌으니까 bleed master off, taxi, runway turn off, strobe는 auto position. 저희 이제 auto brake max 걸고 taxiing 하겠습니다. Taxiing. I used to watch you a lot before my life flipped a bit. 자, one four left로 taxiing 하겠습니다. Clear left. 오, <laughs> clear not right. Not right. 어? 이거 또, 또 뜨네 요새. 아폴로님 어서오세요. 아, 뒤에 사람들이 웅성웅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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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웅성웅성. 레이더는 taxiway 나가서 켜주세요. 조업하시는 분 건강. 저희 뭐 지상 조업이 거의 없기 때문에. 월드제님 아닙니다. 제가 늦게 켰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 <laughs> 나 뭘 많이 안 했네. <laughs> 오랜만에 에어버스 하다 보니까 flap도 안 내리고 auto brake도 안 걸고. 아, auto brake란다. Flap 내려갔지? 오케이. Takeoff config normal. 이래서 체크리스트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하도 보잉을 몰았더니. Dual? 근데 모니터가 지금 디피 들어가는 거 하나 제가 빼놓긴 했는데 스니키피트님 거 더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내일, 내일 만약에 스니키, 스니키피트님 오시면 조금 빨리 와주시면 좋습니다. 왜냐면 내일은 또 퇴근하고 집에 와서 어, 짐을 싸야 되기 때문에 수요일날 비행기 타러 가야 돼서.
이 예약이 아니라 내일이 마지막이에요. 가져갈 수 있는. 내일 지나면 컴퓨터 업체에서 다 수거해 갑니다. 그리고 내일은 제가 막 오래 기다려 드릴 수가 없어요. 퇴근하고 와서 저 수요일날 비행기 타야 되는 거 아시죠, 여러분? 네, 수요일날 코로나 검사도 받으러 가야 되고 수요일날 <laughs> 오후에 미국행 비행기를 타야 되기 때문에 샌프란 가는 비행기를 짐도 지금 하나도 못 샀어요. 물론 뭐 일주일 가는 거라 짐을 얼마나 싸야 되겠냐마는 지금 심카드 신청도 못했고 환전 신청도 못 해놨고 공휴일이 끼다 보니까. 자, 따따따따, 아, 따따따, 팔천까지만 올려놔야겠다. 아, 버터 landing 해주길 바라겠습니다. 예, 여행이 아니라 출장입니다. 출장. 그래서 샌프란시스코 가서 한 시간인가 한 시간 반인가 layover하고 바로 제이에프케이, 아, 뉴욕으로 갑니다. 뉴욕. 뉴욕으로 가서 이제, 야, 난 슬 의도, 의도는 없었는데 자연스럽게 들어가지 왜 또 섰니? 이번에는 또 유나이티드기 때문에 우리 유나이티드 기장님이, 기장님이든 부기장님이든 flying, 그러니까 피에프 하시는 분이 어떻게 landing을 해주실지 과연. 자, 원포 left에서 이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출장 갑니다. 수요일날. 내일 모레. 내일 모레 이 시간이면 저는 비행기 안에 있겠죠? Manflex sixty-eight S I R S runway auto thrust blue thrust set. 오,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어디 가니 가자. 스틱 놔주고 V one rotate. 오, 오랜만에 에어버스 하니까 느낌이. Positive climb, gear up.
Autopilot engage. 아, 미안해. 안 바꿨네. 여긴 이렇게나 고요한데. 콕핏에서는 막 띵, 띵. 일주일 동안 일주일. <laughs> 디케이가 박제 중이야. 부드럽게 내려. 이에프비는 아이디를 넣어야 돼요. 여기 세팅에 있을걸요 아마? 세팅에? 엠씨디유에 있었나? SimBrief username 넣으면 돼요. 뭐 활주로 진입할 때는 그때그때 상황이 달라요. 네, 그때그때 상황이 다르죠. Climb to flight level two four zero. 아, 이게 아니지. 이거지. 어, 내 엔진 view 어디 갔지? 어, 엔진 살짝 보이는 view. 아, 이게 지금 바람이 지금 또 뒤에서 불어오는데 지금 여기 육천 고도 제한이 있기 때문에 원래 활주로 진입할 때는 frame drop이 좀 있을 수 있고, 그럴 때는 그 세팅 그 옵션 가서 공항에 spawn되는 지상조업 차량, 뭐 도로에 있는 차들, 뭐 이런 레저보트 이런 거를 다 좀 내리세요.
그리고 얼마 전에도 카페 글이 있었지만 그러면서 또 자주 튕기시는 분들은 튕기면서 에러 코드 나오면 잘 보시고 뭐 blue screen이 뜨거나 그러면 혹시라도. 아무튼 공항 접근할 때 프레임 떨어지는 거는 어쩔 수 없이 공항에 있는 것들을 줄이는 수밖에 없습니다. 뭐 지상조업 차량들, 뭐 그라운드에 기본으로 spawn되는 기체들, 막 이런 것들 다 없애는 수밖에 없어요. 그게 그거밖에 방법이 없습니다. 아니면 컴퓨터를 업그레이드 하던지. 아무래도 공항 접근할 때는 그럴 수밖에 없어요. 아무래도. 어?